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법무장관 후보자죠. 한동훈 검사장이 오늘 서울 고검청사에 마련된 청문회 준비단 여기 출근을 했습니다. 근데 출근하면서 이제 기자들이 그 앞에 있으니까 기자들과 문답을 가졌는데 상당히 오랫동안 질문과 답변을 했습니다. 어, 굉장히 이례적이다 이런 느낌을 갖습니다. 원래 그 출근길에 잠시 만나서는 그냥 몇 마디 정도 주고받거나 뭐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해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데 뭐 거의 작심을 한 듯이 본인의 의견을 쏟아냈는데 검수완박 법안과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힘센 범죄자들은 사실상 제도적으로 죄를 짓고도 처벌받지 않게 된다. 할 일을 제대로 하는 검찰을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오직 범죄자뿐이다. 지난 오 년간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명분 없는 야반도주까지 벌여야 하는지 국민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실 것이다. 뭐 여하튼 이런 식의 얘기를 쏟아냈습니다. 굉장히 말이 강하죠. 민주당의 윤호중 비대위원장, 국회에 대한 일종의 윤석열 당선인의 선전포고다. 황태자라고도 불리는 한동훈을 넣어서 공안 통치를 분명하게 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주장을 했고, 반면에 인수위원회 정무사법 행정분과위원인 유상범 국민의힘 의원은 한 후보자를 일선 검사장으로 내보내면 직접 수사에 관여하는 행위만으로도 검찰 수사의 정치적 중립성이 의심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한 후보자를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임명했다면 민주당에서는 정치적 보복 시동이라며 지금보다 훨씬 더 큰 비난과 반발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소위 한동훈이라는 그 인물을 두고 여야가 거의 총력 공방을 벌이는 듯한 느낌이다. 그런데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그러니까 지금은 방송이든 뭐 신문이든 어디든 한동훈 이름을 빼면 뉴스가 안 되는 상황 비슷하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동훈 블랙홀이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가요, 과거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 이 사람들하고 공방을 벌일 때도 보면 굉장히 어떤 검사나 아니면 뭐 그냥 공무원 뭐 이런 언어라기보다는 정치적 언어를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검사나 일반적인 검사나 공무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쓰는 그 표현이 아니라 뭐 사기를 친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을 썼습니다. 그거는 일반적으로 그 언론 앞에 나타난 공무원의 표현 행위는 아니라고 봐야죠. 어, 그래서 그 굉장히 정치성 있는 단어들을 많이 썼는데 그런 것들 때문인가요? 하여튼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는 지금까지 뭐 윤석열 사단의 뭐 참모장이다 뭐 이런 얘기 음, 또 있었지만 여하튼 정치적 논란에 늘 섰던 사람이다. 그게 본인의 어떤 위치 때문이기도 하지만 본인의 말 때문이기도 하다. 어, 왜냐면 오늘 얘기한 뭐 야반도주 우는 뭐 이런 것들을 보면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어, 도발적 언어라고 봅니다. 그럼 이 도발적 언어를 한동훈 그 후보자가 얘기하는 것은 자꾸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원래 언어 습관이냐 아니면 뭔가를 기획하고 있는 것이냐? 이것도 또 하나의 영역에서 논란이 될 수가 있다. 아, 이런 것이죠. 자, 지금 민주당은 뭐 한동훈 낙마 이런 얘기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윤석열 그 당선인이 지금 초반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법무부 장관 후보는 한동훈이다. 저희가 취재해 보면 그런 걸로 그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동훈을 다른 어떤 카드를 버리더라도 한동훈은 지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청문회에서 한동훈을 낙마시킬 방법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언젠가는 이제 청문회를 할 텐데 뭐 민주당이 한동훈 청문회를 보이콧한다든가 뭐 이런 얘기들은 아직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 청문회를 한다는 거죠, 지금. 하면은 이제 다음 주 뭐 초쯤이나 되면은 한동훈 그 법무장관 후보자가 본인과 관련한 여러 가지의 뭐 재산 문제, 뭐 이력 이런 거 저런 거 등등. 그다음에 한동훈 후보자가 그동안 검사로서 뭐 쭉 살아왔던 것이 다니까 그 과정에서 어떠어떠한 일이 있었다 뭐 이런 것들에 관해서 이제 공방을 벌일 텐데, 다른 청문회는 다 뒷전이고 오로지 한동훈 한동훈 하는 그 청문회에만 모든 관심이 집중될 것이다. 민주당의 표적도 한동훈이다. 이렇게 보면 이 한동훈 청문회에서 자, 과연 승패가 어떻게 되느냐는 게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죠. 만약에 여기서 민주당이 뭔가를 찾아내서 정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결정적 약점이 될 수 있는 걸 가지고 공방을 벌인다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치명상을 입을 가능성이 있고, 그런 거 없이 단순히 그냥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가깝다, 최측근이다, 아니 뭐 최측근인 것이 무슨 범죄 혐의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그런 식의 그냥 정치 공세성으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공격했을 경우에 아마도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는 지금까지의 여러 가지의 뭐 언어 습관이나 그다음에 그 어떤 결기 이런 것들을 보면 정면으로 맞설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게 되면 민주당이 결정적 한방 같은 것이 없이 정치적 공세를 벌이다가는 오히려 반격을 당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어, 그러니까 민주당이 자칫 잘못하면 제대로 된 공세를 취하지 못하면 오히려 국민의힘 쪽 지지자들로부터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는 굉장히 각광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한동훈 청문회를 한번 잠시 예상을 해, 해보시면 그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죠. 민주당 의원들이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공격을 퍼붓는데 그 공격의 핵심이 없다. 그냥 가깝다. 그러니까 공안 통치한다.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황태자다. 그럼 황태자에서 어떻다는 건가요? 뭐 민주당이 뭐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가 윤석열 사단의 황태자인데 뭐 어? 아니 언제는 뭐 법무장관 이 대통령과 막 가깝지 않은 법무장관이 있습니까? 뭐 예를 들어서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박범계 현 법무부 장관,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다 문재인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왜 윤석열 대통령은 자기와 가까운 사람을 법무부 장관에 쓰면 안 되느냐 하는 거를 국민들한테 설득력 있게 민주당이 설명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민주당이 역풍을 맞을 것이라는 거죠. 그거는 현재 그 장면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오늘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가 기자들하고 관계에서 쭉 이렇게 예, 설명하는 것들을 보면 결코 물러서지 않고 대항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그럴 경우에 한동훈 청문회는 정말 아주 뜨거운 청문회장이 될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서 이제 누가 잘했나 하는 분 평가까지 들어가다 보면 진영에 따라서 갈릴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는 졸지에 어떤 정치인 반열로 뛰어오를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청문회가 중요하다. 그런 걸 의식했는지 박주민 민주당 의원이 오늘 케이비에스 라디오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깜짝 인사라기보다는 오래전부터 기획된 인사였다고 생각한다. 정치인으로 만들고 후계로 삼으려고 하는 것 아니냐는 얘기도 나온다. 아니 지금 윤석열 당선인 취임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윤석열 당선인이 자 본인의 후계자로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가 어떠냐 하는 생각으로 한동훈 검사장을 법무장관으로 찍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신모원료를 가지고 한동훈 검사장을 법무장관 후보로 삼았다? 그렇게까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면 그, 그 정도라면 정말 대단한 어떤 정치적 감각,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건 뭐 드러나는, 금방 드러나는 일은 아닙니다만은, 어, 그렇게 보여주고요. 그, 어, 그거보다는 오히려 저는 제가 보건대는 아마 윤석열 당선인이 아 그래 한동훈이라면 지금 민주당의 정치성 공세는 쉽게 받아칠 수 있을 거야, 이런 예상이야 했겠죠. 워낙 잘 아니까. 그러나 윤석열 당선인도 미처 몰랐던 뭐 또 다른 일들이 벌어질 수는 있는 거거든요. 그런 위험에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를 노출시킨다? 지금 집권 시작도 안 했는데 임기를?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 오히려 어디에 이 박주민 의원의 이런 걱정 내지는 예상 내지는 이런 거는 제가 보건대는 오히려 민주당에 달려있다고 보는 거죠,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윤석열 지금 대통령 당선인의 성장과정, 성장과정이라는 게 별게 아니죠. 국민들로부터 정말 일개 검사에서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서 끝내는 대선에 나와서 당선되기까지 과정, 이게 이제 정치인으로서의 성장과정 아니겠습니까? 이 과정을 한번 잘 되짚어보면 누가 만들었습니까? 추미애 법무부 장관, 그러니까 조국, 추미애, 뭐 그리고 그 배후에는 따지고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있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추미애 이런 사람들의 탄압 과정이 없었다면 윤석열 검사가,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금 대통령이 당선될 수 있었을까요? 검찰총장을 그만둔 지 불과 일 년 만에. 그러니까 여권 사람들이 총체적으로 만들어낸 사람이 윤석열 당선인이다. 근데 지금 하는 일을 보면 그런 윤석열 당선인이 밉다고 윤석열 당선인이 지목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지금 온통 여권이 총역량을 집중해서 공세를 퍼붓고 있는데 그 공세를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는 정무직 공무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무직 공무원이 된다면 이제는 뭐 공무원, 일반적인 그 공무원으로서의 어떤 뭐 정치적 중립성이나 뭐 이런 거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지금부터는 정치적 발언을 해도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 거를 여권이 총공격을 하면 오히려 여권이 정치인 한동훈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블랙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블랙홀 현상이 어, 앞으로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만약에 계속해서 청문회 때까지 이어지고 청문회에서도 여권이 정말 별다른 근거가 없는 정치 공세성의 질문 또는 정치 공세성의 공격만 해대고 거기에 대해서 한동훈 후보자가 제대로 된 반론을 폈는데 그, 아니, 그 정도라면 한동훈 후보자가 이 팩트 없는 정치적 공격, 예를 들어서 뭐 공안 통치 운운한다든가, 아니 공안 통치를 한다는 근거가 어디 있습니까? 근거가 있는 공격을 해야 되는 거죠. 정말 무슨 증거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아마 진땀을 흘리겠죠, 그 청문회에서. 근데 그렇지 않고 단순히 대통령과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뭐 공안 통치니 뭐니 뭐 이런 근거 없는 공세를 퍼부으면 그거에 대해서는 뭐 정말 반박하기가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그럴 경우는 오히려 한동훈 법무장관 후보자라는 사람을 또 초단기간 내에 여권이 정치인 한동훈으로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한동훈 블랙홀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블랙홀 현상은 아마 청문회 때까지 계속 갈 것이고, 근데 문제는 그 청문회에서 민주당의 태도, 내지는 민주당의 공세 수위, 공세의 근거 이런 거에 따라서는 한동훈을 변신시키는데 오히려 민주당이 도움을 줄 가능성도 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는데 에, 아마 오늘만 이런 것이 아니고 내일부터도 계속해서 한동훈 공방이 여야 간의 최대의 쟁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럴 경우에 민주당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부분이 매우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대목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